초자연적인 부르심, 고린도전서 9장 16절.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하고 초자연적인 손길을 잊기 쉽습니다. 만일 당신이 어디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그 부르심에 대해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면 나는 당신이 정말로 부르심을 받았는가에 대해 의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렇게 오지 않습니다. 훨씬 더 초자연적입니다. 한 사람의 삶 가운데서 주의 부르심을 깨닫는 것은 갑작스러운 천둥 번개나 점차적으로 밝아지는 새벽빛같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방법으로 오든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뭔가 초자연적인 흐름과 함께 오며 아주 분명한 희열이 동반됩니다. 어느 순간에 갑자기 생각하지도 않았던 깜짝 놀랄 부르심이 당신의 삶을 휘어잡는 것을 의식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요한복음 15장 16절. 하나님의 부르심은 구원 및 성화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당신이 거룩하기 때문에 복음을 선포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라는 부르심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자신에게 맡겨진 피할 수 없는 사명이라고 설명합니다. 만일 당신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초자연적인 부르심을 무시하거나 망각해 왔다면 당신의 상황들을 잘 점검해 보십시오. 어떤 영역에서 하나님의 부르심보다 당신의 생각이나 특별한 능력을 내세우지는 않았는지 살펴보십시오. 바울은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달았으면 이를 위한 그의 노력을 막을 것이 없었습니다.
만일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면 역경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사역을 위한 모든 수고는 결국 하나님의 목적을 드러낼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목적에 순응하면 주님은 당신의 의식 세계뿐만 아니라 당신이 닿을 수 없는 당신의 생명의 깊은 영역에 이르기까지 조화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묵상 제목은요, 초자연적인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초자연적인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묵상은요, 한 사람의 삶 가운데서 주의 부르심을 깨닫는 것은 갑작스러운 천둥번개나 점차적으로 밝아지는 새벽빛같이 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떤 방법으로 오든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뭔가 초자연적인 흐름과 함께 오며 아주 분명한 희열이 동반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처음 예수 믿었을 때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어떤 일이 있었나요? 사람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분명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놀라운 체험과 역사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억지로 교회에 왔는데 예배 드리는 내내 눈물이 나며 가슴이 먹먹해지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모태신앙인이라 늘 교회에 있었는데도 알지 못하다가 어느 순간 찬양 가운데 혹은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여 회개의 기도가 나오고 방언이 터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에게는요, 이런 체험이 있었어요. 그는 수도원에서 철야기도와 성경 읽기, 그리고 노동, 수도원 규칙의 준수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은 죄를 징벌하시는 두려운 하나님, 그저 공의의 하나님 뿐이었습니다. 금욕과 종교적 수행이 계속되었지만 죄의 문제는 계속해서 그를 괴롭혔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비텐베르크의 아우구스티누스 엄수파 수도원의 탑에 있는 작은 방에서 성경을 읽고 묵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의 갈증은요, 이 말씀을 통해 한 번에 해결되었습니다. 탑에서의 체험은 수도사 루터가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환희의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더 이상 두려운 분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믿는 자 누구에게나 은혜를 베푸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의는 징벌하는 의가 아니라 살리는 의가 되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은혜와 체험이 있게 됩니다. 이것을 오스왈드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해요. 어느 순간 갑자기 생각하지도 않았던 깜짝 놀랄 부르심이 당신의 삶을 휘어잡는 것을 의식하게 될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심은 우리가 거룩하거나 깨끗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전적인 주님의 은혜고요. 주님의 역사하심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는데 바로 영혼 구원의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잃어버린 자들을 찾고자 하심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구원 및 성화와는 관계가 없다고 오늘 묵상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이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요즘 다들 전도가 어려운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예전에 종종 볼 수 있었던 노방 전도는 코로나 이후로 종적을 감추고 말았습니다. 그렇다고 코로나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중지하도록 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그 시기가 어떤 시기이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방법은요, 관계전도예요. 관계전도. 내가 처한 환경에서 그곳이 가정이든 학교든 직장이든 그곳에서 먼저 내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삶으로만이 아니라 입술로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지혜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구원이나 영생에 관심이 있는지, 죄로 인해 힘들어진 우리 인생이 어떻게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지, 참된 행복과 기쁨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지혜롭게 잘 전해서 준비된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부름받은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예수 믿은 지 10년, 20년, 30년이 되어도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오늘 묵상에서는요, 만일 당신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초자연적인 부르심을 무시하거나 망각해 왔다면 당신의 상황들을 잘 점검해 보라고 말합니다. 어떤 영역에서 하나님의 부르심보다 당신의 생각이나 특별한 능력을 앞세우지는 않았는지 살펴보라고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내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응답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혹시 복음을 전하고 난 이후에 있을 사람들의 반응 때문인가? 아니면 복음을 전하는 내 삶에 어떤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문제가 생길까봐 두려운 것인가? 오스왈드 목사님은요, 만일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면 역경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해요. 그렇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깨닫는다면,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맛보게 된다면 내가 당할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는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답게 삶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삽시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준비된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와 영혼 구원과 열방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